시가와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보통은 이분의 일의 어떤 중심을 놓고 여기서 이제 양봉이니까 이 종가를 넘어가면 롱 포지션을 어, 진입을 하겠다. 내지는 여기에 이분의 일 절반의 어떤 가격권을 지지하면은 나는 여기서 조정 구간에서 롱 포지션을 들어가겠다. 또는 이 절반의 가격을 깨면 나는 숏 포지션을 들어가겠다 라는 본인만의 어떤 기준을 세울 수가 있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보통 기준은 유의미하게 볼 수 있는 거는 종가, 시가, 그리고 저 같은 경우 뭐 이분의 일 선, 요 몸통에 이분의 일이 되는 가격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, 또 때로는 다른 트레이더들은 이걸 또 잘게 이렇게 쪼개서 네 개의 분할로 해서 이 네 개의 가격들을 가지고서 유의미하게 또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뭐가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보다는 캔들의 이분의 일 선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도 보시게 되면은 이 이분의 일 선 보통 대략 이, 이쯤이죠. 이쯤에서 반등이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하는, 이거는 주식에서도 많이 활용을 하는 방법이죠. 그죠? 그래서 조정 이후 재차 상승 뭐 이렇게 기준봉을 어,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어, 또 음봉, 음봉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. 이걸 기준봉으로 삼는다라고 하면 여기가 시가가 되겠죠. 여기 종가. 그래서 어, 이 시가와 종가 또 이분의 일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뭐 시가를 넘어갈 경우, 그 다음에 종가를 넘어가지 못하고 반등 이후 다시 재차 하락한다라고 하면 숏 포지션으로 간다. 뭐 이런 식의 어떤 캔들을 가지고 기준봉의 유의미한 시가, 종가, 뭐 고가, 저가 이 네 가지 또는 몸통의 절반이라든지 이 분할 가격권을 가지고서 본인이 판단의 어떤 기준으로 삼는 거죠. 당연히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뭐가 필수적이다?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는 손절도 필요한 겁니다. 그렇죠? 이 기준봉 매매라는 거는 이 기준이라는 어, 단어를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 기준이라는 거는 내가 어떤 포지션 진입에 있어서 기준으로 삼고 우리가 간다는 거지, 이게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. 절대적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예상했던 것과 다른 포지션의 방향으로 간다라고 하면 절대적으로도 또 손절도 필요한 겁니다. 자기가 어떤 예상 시나리오 그 내에서의 포지션 진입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구상을 할 수가 있지만, 반대적으로 봤을 때는 이 기준봉의 어떤 특정 또 시가를 깬다든지 이러면 또 손절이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식의 기준이 되는 지표다. 이렇게 좀 보시면은 매매하는데 어, 굉장히 기준봉이라는 거는 활용을 많이 합니다. 이런 도지형 캔들도 있고 몸통이 긴 캔들도 있고 뭐 다 할 수 있지만, 아, 일반적으로는 몸통이 어느 정도 긴, 윗꼬리가 길게 달렸다든지 이런 캔들보다는 몸통의 길이가 긴 캔들을 주로 사용을 한다. 조건이라는 거는 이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어, 선물 파생을 거래할 때 있어서 기준봉이 무엇보다 중요하고, 기준봉 없이 그냥 오를 것 같다, 떨어질 것 같다 이런 식의 매매는 해외 선물에서는 어, 굉장히 큰 손실을 어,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기준봉을 있어야 되고, 기준봉 어, very 중요하다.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.